고기는 고명으로 넣는데 여러분들이 고기를 건진 다음에 이게 그 결 반대 방향으로 썰어주시면 돼요. 결 방향으로 하게 되면 고기가 질겨져 가지고 이렇게 해서 고기를 준비를 해놓고요.
네.
마지막으로 제가 미나리 초대를 조금 준비했고요. 저희 어머니는 여기에다가 또 서기지단 그리고 또 여러 가지가 또 들어갑니다.
예.
근데 이제 다 생략. 딱 이렇게만 해도, 이것만 해도 어디예요. 네. 그리고 파를 투하하고요.
와.
벌써 다 했네. 오방색이라고 하죠. 그 오방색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 오장육부를 다스린다 이 말이에요.
다스린.
그러니까 음식마다 신선로니 구절판이니 전부 거기에다가 오방색을 넣어서 건강을 추구했다고.
네. 아니, 명절 때 워낙 요리의 대가들이시라 금세 뚝딱뚝딱 만들 것 같지만 명절 하면 그래도 음식들이 이렇게 쉽게 만들어지진 않잖아요. 며칠 정도 이렇게 준비하세요?
한 10일.
10일. 와.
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그 며느리들은 무조건 열흘 전에 돈 싸가지고 와야 돼요.
음.
와서 큰형님하고 같이 시장을 보러 다니는 거라고.
음.
오늘은 수산시장을 가고 가서 오징어를 한 짝을 사가지고 배를 갈라서 껍질 다 벗겨서 깨끗이 씻어가지고 양념해서 널어요.
어. 어.
이게 수산시장 갔다가,
예, 그다음에 또 고기 사다가
네, 축산시장 갔다가, 그다음 또 어디 갑니까, 시장을?
그다음에 또 건어물 시장을 가죠.
그러면 시장.
을지로이가.
<laughs>
아.
저는 이따만한 광주리에 이만큼 전이 쌓여져 있는 기억이 어렸을 때 늘 있었어요.
에?
어.
이만큼씩. 광주리에 이렇게 이렇게 전이하고 이런 게 생선전 따로, 육전 따로, 무슨 뭐 야채전 따로 해서 광주리 광주리가 마루에 널려져 있고, 네, 밤새고 전을 부치는 거는 당연한 일이었고.
그렇지, 늘.
네, 네.
동네가 다 어른한테 인사하러 온다고 다 우리 집으로 왔기 때문에 그냥 그분들 대접을 해야 돼서 음식을 많이 할 수밖에
네.
아, 그래서 전마다 이렇게 그냥 쌓아갖고 왜 이렇게 가족이 그렇게 많지 않을 텐데 생각했는데 그 이유였구나.
없었어.
근데 요새도 그렇게 하세요?
아니, 내가 1년, 2년 전까지 그렇게 하다가 우리 막내 며느리한 막내 그 동서한테 찢겼어.
네네.
우와. 아, 진짜 아니.
아.
우와, 저 색깔 봐.
확실히 국물이 맑네요.
어.
네.
보시나는 보약 아니야, 떡국이?
예.
이렇게 해서
오호. 아이고야.
와, 이 향이 진짜.
아이고야.
아니, 그럼 이렇게 맛있게 만든 떡국이 이제 남았잖아요.
네.
남았을 때 이제 또 데워 먹어야 되면 저희는 늘 물을 더 부어서 <laughs>
네.
그렇죠. 왜냐면 항상 불렸으니까.
이미 떡이 물을 다 먹었기 때문에.
이거를 한번 이렇게 덜어 놓은 다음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채로 떡을 살짝 건져 놓으세요.
네. 아, 떡을.
다른 곳으로. 네. 그런 다음에 점심 때 또 떡국을 드셔야 된다.
네.
그러면은 이제 남아있는 육수만 부글부글 끓였다가 이게 한참 끓어오르면 그 건져 놓은 떡을 다시 넣으시면 됩니다.
아, 떡을 분리시켜서 보관하면 되는 거예요.
데워 먹는다는 생각으로.
네.
네, 그렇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장윤정 요리 연구가의 오복 떡국이 완성됐습니다. 어머니 두 분만 먼저 시식해 보겠습니다.
근데 국물도 진하지만요.
아,
네.
여기서 나는 그 씨간장의 그 아주 깊은 그 맛이 진짜 다른 맛이에요.
입안이 환하게 감돌잖아요.
네.
그리고 떡이요, 진짜 불지 않고 쫀득쫀득한 맛이 있고요.
쫀득합니까?
아.
고기 맛이 다르고, 그다음에 여기에 나중에 미나리 초대 딱 드시면 미나리의 그 향긋함이 또 입안
아,
야.
가득 또 아주 개운하게 해줘요.
아.
<laughs> 네.
아니 근데
감사합니다. 이렇게 맛있는 떡국 맛보게 해주셔서. <laughs>
탐나는 맛 알토란.